안녕하세요. 저는 정서윤입니다. 20년 넘게 수면을 연구해온 전문의입니다. 어릴 때부터 밤마다 뒤척이는 어머니를 보며 자랐습니다. 늘 마음이 아팠습니다. 어떻게 하면 어르신들이 약 없이 편하게 주무실 수 있을까 고민했습니다. 그 질문에 답을 찾기 위해 의사가 되었고 지금은 어르신들을 만나고 있습니다. 부모님의 밤을 걱정하는 여러분께 이 영상을 드립니다. 수면제 없이 자연스럽게 잠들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부모님도 편히 주무실 수 있을 겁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더 많은 분들의 밤을 편안하게 해줄 힘이 됩니다. 사랑하는 가족을 위해 여러분의 작은 응원이 큰 힘이 됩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76세 윤말순 어머님 이야기입니다. 어머님은 밝은 미소를 지니셨지만 그 뒤로 깊은 피로가 느껴졌습니다. 선생님, 저는 꼭 새벽 3시쯤에 깹니다. 눈을 떴다 하면 잠이 안 와요. 이런 게 갱년기 무렵부터 시작됐어요. 20년 넘게 이러니 미칠 것 같아요. 정말 많은 어르신들이 똑같은 말씀을 하시기 때문입니다. 밤중에 한번 깨고 나면 온갖 생각이 몰려와 잠을 설치다는 이야기. 자꾸 시계를 보게 되고 오늘도 잠 못 자는구나 싶은 생각에 조급해지죠. 이게 병일까요? 나만 그런 건가요? 어머님은 덧붙이셨습니다. 아닙니다. 누구나 나이가 들면 수면 패턴이 달라집니다. 깊은 잠이 줄고. 안녕하세요. 저는 수면의학을 20년 넘게 연구해온 가정의학과 전문의 정서윤입니다. 저는 어릴 때부터 밤마다 뒤척이는 어머니 보며 자랐습니다. 가끔은 새벽까지 방 안에 불이 켜져 있었고 어머니는 늘 피곤한 얼굴로 아침을 맞이하셨습니다. 그 모습을 지켜보는 가족으로서 늘 마음이 아팠습니다. 그래서 저는 결심했습니다. 어떻게 하면 어르신들이 약 없이도 편하게 주무실 수 있을까? 그 질문에 답을 찾기 위해 의사가 되었고 지금은 수면만을 연구하는 진료실에서 많은 어르신들을 만나고 있습니다. 오늘 이 영상은 저와 같은 마음으로 부모님의 밤을 걱정해 본 적 있는 여러분께 드리는 영상입니다. 환자분의 고통이 느껴졌습니다. 진료실에 앉자마자 말씀을 시작하셨습니다. 선생님, 저는 꼭 새벽 3시쯤에 깨요. 눈을 뜨면 잠이 안 와요. 갱년기 무렵부터 20년 넘게 이래요. 미칠 것 같아요. 많은 어르신들이 똑같은 말씀을 하십니다. 밤에 깨면 온갖 생각이 몰려온다고. 자꾸 시계를 보게 되고 오늘도 잠 못 자는구나 싶어 조급해지죠.
나이가 들면 수면 패턴이 달라집니다. 깨는 일이 많아지거든요. 문제는 깨고 나서 다시 잠드는 법을 모르는 것입니다. 선생님 말 들으니 마음이 놓여요. 저만 이상한 줄 알았어요. 나이 들며 잠이 얕아지는 것은 병이 아닙니다. 몸이 바뀌면 수면 구조도 바뀌기 마련입니다. 새로운 수면 루틴을 만드는 것이 중요합니다. 몸에 맞게 잠드는 방식을 조율해야 할 시기입니다. 몸과 마음이 자연스럽게 잠을 받아들이도록 준비해야 합니다. 수면제를 습관처럼 여기는 분들이 많지만 깊은 영향을 미칩니다. 첫째, 기억력 저하와 인지 기능 약화입니다. 수면제는 뇌의 억제작용을 강화하는 약물입니다. 장기 복용 시 뇌 활동성을 떨어뜨려 해마 기능이 둔해집니다. 둘째는 내성입니다. 같은 약을 먹어도 효과가 줄어듭니다. 점점 더 강한 약을 찾게 되고 약 없이는 못 자게 됩니다. 셋째, 낙상사고입니다. 균형 감각과 반응 속도를 떨어뜨립니다. 밤중에 화장실 가다 넘어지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고관절 골절과 같은 큰 후유증으로 이어질 수 있어 매우 위험합니다. 수면제는 삶의 질에 큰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수면제는 처음엔 잠이 잘 오지만 장기 복용 시 뇌 기능 저하를 유발할 수 있습니다. 기억력 감퇴를 담당하는 해마 기능이 둔해져 깜빡거리는 증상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같은 약을 먹어도 효과가 줄어들고 더 많은 약을 요구하게 되는 내성이 생깁니다. 결국 더 강한 약을 찾게 되고 약 없이는 잠을 못 자는 상황이 현실이 됩니다. 수면제는 몸의 균형 감각과 반응 속도를 떨어뜨려 낙상 사고를 유발할 수 있습니다. 밤중에 화장실을 가다 넘어지시는 분들 중 상당수가 수면제를 복용 중입니다. 수면제는 삶의 질 자체를 떨어뜨릴 수 있는 요소가 될 수 있습니다. 수면제는 응급약처럼 단기간만 사용해야 합니다. 약 없이도 잠들 수 있는 방법을 함께 찾아야 합니다. 많은 어르신들이 선택하시는 술은 수면을 돕는 방법이 아닙니다. 술은 오히려 수면의 질을 망가뜨리는 주요 원인 중 하나입니다. 술을 마시면 처음엔 졸음이 오지만 알코올이 분해되면서 각성 상태로 바뀝니다. 밤중에 더 자주 깨고 땀이 나거나 화장실에 가고 싶고 심장이 두근거리는 경험을 하게 됩니다. 이런 일이 반복되면 우리 뇌는 깊은 잠을 기억하지 못하게 됩니다. 자는 시간은 길어 보이는데도 몸이 더 피곤하다는 느낌이 계속되는 이유입니다.
알코올은 렘수면을 방해하여 기억력 저하를 심화시킵니다. 렘수면은 기억을 정리하고 감정을 회복하는 단계입니다. 장기간 저녁 음주를 하는 어르신들 중엔 기억력이 급격히 떨어지는 분들이 많습니다. 알코올은 이뇨작용을 촉진하여 밤에 소변을 자주 보게 만듭니다. 알코올 의존은 수면제 의존보다 빠르게 습관화됩니다. 처음엔 한 잔이던 것이 어느새 두 잔, 세 잔으로 늘어납니다. 술은 수면의 친구가 아니라 적입니다. 잠을 부르기보단 깨웁니다. 약 없이 술 없이도 잘 잘 수 있는 방법을 찾아봅시다. 알코올은 렘수면을 방해하여 기억 정리와 감정 회복을 어렵게 만듭니다. 렘수면 부족은 우울, 불안, 기억력 저하를 심화시킬 수 있습니다. 장기간 저녁 음주는 어르신들의 기억력과 기분 변화에 악영향을 줍니다. 알코올 의존은 수면제 의존보다 빠르게 습관화될 수 있습니다. 술은 수면의 적이며 깊은 피로를 남깁니다. 약 없이 술 없이도 잘 잘 수 있는 방법을 찾아야 합니다. 약 없이 잠들기 위한 구체적인 방법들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낮 시간의 햇빛은 뇌와 몸에 생체 리듬 신호를 보냅니다. 아침 햇빛은 멜라토닌 분비를 촉진하여 수면 준비를 돕습니다. 가벼운 산책은 체온 변화를 유도하여 수면 신호를 보냅니다. 졸음을 유도하는 자연적인 생리 리듬을 활성화합니다. 83세 윤복심 어머님은 산책 후 수면제 없이 밤잠을 이루셨습니다. 햇빛만 잘 쬐어도 잠이 온다는 말씀이 인상 깊었습니다. 잠은 밤에만 준비하는 것이 아니라 아침과 낮의 루틴이 중요합니다. 아침 햇빛 산책, 자연광 노출을 수면 준비에 꼭 실천하세요. 연필과 종이를 준비해 주세요. 수면제 없이 잠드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방법은 478 호흡법입니다. 앤드류 와일 박사가 소개한 스트레스 완화에 효과적인 호흡법입니다. 코로 4초 동안 숨을 들이마십니다. 7초 동안 숨을 멈춥니다. 8초에 걸쳐 입으로 부드럽게 숨을 내쉽니다. 자기 전 어두운 방에서 조용히 3세트만 해보세요. 자기 전 어두운 방에서 조용히 3세트만 해보세요. 오늘 말씀이 인상 깊었습니다. 잠은 밤에만 준비하는 것이 아닙니다. 아침과 낮의 활동이 밤의 수면을 결정합니다. 기억하세요. 아침 햇빛과 산책을 통해 수면을 준비하세요. 꼭 실천하세요.
자, 연필과 종이를 준비하세요. 수면제 없이 잠드는 법을 알려드립니다. 코로 4초 동안 숨을 들이마시고 7초 동안 멈춥니다. 자기 전 어두운 방에서 3세트만 해보세요. 긴장이 풀립니다. 81세 오화자 어머님도 숨만 쉬다 잠이 든다고 하셨습니다. 호흡은 몸과 마음을 연결합니다. 몸이 쉴 준비를 도와주세요. 이 간단한 호흡만으로도 수면의 첫 문이 열릴 수 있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관심이 더 많은 분들께 편안한 밤을 선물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방법은 전신 근육 이완법입니다. 몸의 긴장을 풀어줍니다. 잠을 잘 자려면 마음뿐 아니라 몸도 편안해져야 합니다. 침대에 누워 발가락에 힘을 주었다가 풀어주세요. 종아리, 허벅지, 엉덩이, 배, 가슴, 어깨, 팔 순서로 반복하세요. 각 부위마다 3초 정도 힘을 주고 천천히 힘을 빼세요. 마지막으로 얼굴, 특히 턱과 이마 근육에 집중하세요. 이마를 부드럽게 펴고 턱을 풀어주는 것만으로도 긴장이 낮아집니다. 이 방법은 누워서 실행할 수 있어 어르신들께 특히 좋습니다. 78세 김종래 어머님은 몸이 따뜻해지고 마음도 편안해졌다고 하셨습니다. 자려고 애쓰지 않아도 스르륵 잠이 오던데요. 전신 근육 이완은 몸에게 이제 쉴 시간이야 하고 알려주는 신호입니다. 힘을 주고 천천히 힘을 빼는 동작을 반복해 보세요. 얼굴, 특히 턱과 이마 근육에 집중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많은 분들이 무의식 중에 이마에 주름을 잡거나 턱에 힘을 줍니다. 78세 김종래 어머님께서 이 방법을 실천하셨습니다. 처음엔 별 느낌이 없었는데 몸이 따뜻해지고 편안해졌다고 합니다. 잠은 몸이 먼저 압니다. 몸이 이완되도록 도와주세요. 세 번째 방법은 복잡한 생각을 정리하는 연습입니다. 불을 끄고 누우면 오히려 생각이 꼬리를 물고 이어집니다. 생각을 억지로 지우려 하면 더 뚜렷해집니다. 생각 덜어내기 글쓰기를 추천드립니다. 자기 전 종이에 머리에 맴도는 생각을 짧게 적어보세요. 단어나 문장 형식은 중요하지 않습니다. 생각을 밖으로 꺼낸다는 그 자체가 큰 효과를 줍니다. 글을 쓴 종이는 머리맡에 살포시 두세요. 내일 다시 생각하자는 마음으로요. 이 간단한 행동만으로도 마음이 정리되고 긴장이 완화됩니다. 네 번째 방법은 반복 문장 집중법입니다. 나는 지금 쉰다, 편안해지고 있다와 같은 문장을 반복하세요. 이 반복은 뇌를 단순한 리듬으로 전환시키는 데 도움을 줍니다.
70대 초반의 박필순 어머님은 처음엔 이상하게 느껴졌다고 합니다. 며칠 지나니까 그 말들이 자장가처럼 들리더라고요. 어느 순간 그냥 잠이 와요. 나는 지금 쉰다, 편안해지고 있다와 같은 문장을 조용히 되뇌어 보세요. 70대 초반 박필순 어머님은 처음엔 이상했지만 자장가처럼 들렸다고 합니다. 생각을 억지로 밀어내지 않고 다른 리듬으로 채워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복잡한 머릿속을 잠시 비워두는 연습만으로도 잠은 수월하게 찾아옵니다. 다섯 번째 방법은 낮잠 조절법입니다. 많은 어르신들이 낮잠을 피하려고 애쓰십니다. 낮에 자면 밤잠이 안 온다고들 하시죠. 낮잠을 무조건 피할 필요는 없습니다. 오히려 활용하면 밤잠을 도와줍니다. 가장 이상적인 시간은 오후 3시 이전 20분 이내로만 자는 것이 좋습니다. 이 시간을 넘기면 생체 리듬이 흐트러지고 밤잠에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74세 최순옥 어머님은 점심 먹고 나면 눈이 저절로 감긴다고 하셨습니다. 식사 후 의자에 앉아 조용히 15분간 눈을 감고 계시도록 권유드렸습니다. 선생님, 오히려 밤에 잠이 더 잘 와요. 낮에 잠깐 쉬는 게 도움이 될 줄 몰랐어요. 낮잠은 뇌와 몸을 잠시 쉬게 하는 회복 시간입니다. 가능하면 같은 시간대에 짧고 가볍게 쉬는 습관을 만들어 보세요. 낮의 여유가 밤의 깊은 잠을 부릅니다. 여섯 번째 방법은 눈동자 이완 운동입니다. 뇌가 계속 깨어 있는 듯한 느낌이 드는 분들께 특히 도움이 됩니다. 불을 끄고 누웠는데도 머릿속이 멀쩡하고 마음은 여전히 깨어 있는 상태. 아주 간단한 눈 운동 하나만으로도 뇌를 이완시킬 수 있습니다. 눈을 감은 상태에서 눈동자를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천천히 움직여 보세요. 억지로 힘을 주지 않고 부드럽고 자연스럽게 움직이는 것이 중요합니다. 마치 천천히 흐르는 풍경을 눈으로 따라가듯 천천히 좌우로 반복합니다. 눈은 뇌와 직접 연결되어 있어 뇌의 긴장을 완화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76세 유영숙 어머님은 이 방법을 처음 들으시고 웃으셨습니다. 그걸로 잠이 오면 얼마나. 뇌가 깨어있는 듯한 분들께 간단한 눈 운동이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억지로 힘을 주지 말고 천천히 흐르는 풍경을 따라가듯 움직이세요. 76세 유영숙 어머님도 이 방법으로 효과를 보셨습니다. 신기하게도 눈만 움직여도 생각이 멈추고 잠들 수 있었어요. 눈동자 운동은 스트레스 완화와 불안 조절에도 효과적입니다. 뇌에게 지금은 쉴 시간이라는 신호를 보내는 것입니다. 잠은 억지로 끌어오는 것이 아니라 맞이하는 손님과 같습니다. 눈 운동은 잠을 맞이할 준비를 도와주는 작은 방법입니다. 잠들기 전 환경을 정리하는 수면 루틴을 만드세요.
수면은 하루를 마무리하는 저녁 시간부터 준비됩니다. 정해진 루틴을 반복하면 몸은 이제 잘 시간이라는 신호를 받습니다. 매일 저녁 9시쯤 따뜻한 족욕을 10분간 해보세요. 족욕은 체온 조절을 돕고 몸을 자연스럽게 이완시켜줍니다. 라벤더 오일을 베개 옆에 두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은은한 향은 긴장을 완화시키고 수면을 유도합니다. 잠들기 30분 전에는 스마트폰을 끄고 노란빛 조명을 사용하세요. 강한 빛은 뇌를 각성시키고 멜라토닌 분비를 방해합니다. 78세 임복래 어머님도 수면 루틴으로 효과를 보셨습니다. 이제 발을 담그고 나면 몸이 알아서 잠들 준비를 해요. 이전엔 약 생각부터 났는데 요즘은 자연스럽게 잠들어요. 수면 루틴은 뇌와 몸이 쉬어도 된다고 느끼게 해줍니다. 같은 시간 같은 방식으로 반복하는 작은 습관이 큰 변화를 만듭니다. 방울을 수건에 떨어뜨려 베개 옆에 두면 긴장 완화와 수면 유도에 도움이 됩니다. 취침 30분 전에는 TV와 스마트폰을 끄고 노란색 스탠드 조명을 사용하세요. 78세 임복래 어머님은 TV를 보다가 잠드는 습관이 있으셨습니다. 향기 루틴을 실천한 후 몸이 알아서 잠들 준비를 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오늘부터 여러분의 저녁 시간을 수면 준비 시간으로 바꿔보세요. 수면을 방해하는 생활 습관을 바로잡는 것이 중요합니다. 카페인 섭취와 일부 약물은 밤잠을 방해할 수 있습니다. 오후 2시 이후에는 카페인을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72세 송영자 어머님은 감기약 때문에 잠을 못 이루셨습니다. 감기약 성분을 확인해 보니 카페인이 포함되어 있었습니다. 약 성분을 바꾼 후 거짓말처럼 잠이 잘 왔다고 하셨습니다. 저녁 시간에 과식을 피해야 합니다. 소화 과정이 활발해지면 뇌도 깨어나 밤에 자주 깨게 됩니다. 따뜻한 죽이나 가벼운 반찬으로 속을 편안하게 유지하세요. 잠을 잘 자기 위해서는 먹는 것도 중요한 요소입니다. 일상에서 쉽게 지나칠 수 있는 작은 요소들이 수면에 큰 영향을 줍니다. 오늘부터 카페인, 약물, 식사 시간을 점검해 보세요. 작은 변화 하나가 깊은 잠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잠을 마치 시험처럼 느낍니다. 오늘은 꼭 자야 해. 내일 중요한 일이 있으니까. 이런 마음이 들수록 뇌는 오히려 더 각성하게 됩니다. 수면은 억지로 끌어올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조용히 기다릴수록 자연스럽게 찾아오는 손님입니다.
따뜻한 죽이나 가벼운 반찬으로 속을 편안하게 유지하는 것이 좋습니다. 아홉 번째는 수면을 대하는 우리의 태도입니다. 오늘은 꼭 자야 돼. 내일 중요한 일이 있으니까 반드시 자야 해. 진료실에 오신 분들 중엔 누우면 자꾸 시계를 보게 돼요 라고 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지금 잠이 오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몸을 쉬게 하는 것만으로도 충분히 회복이 됩니다. 압박감이 사라지고 오히려 그날 밤 편히 주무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잠을 꼭 자야 한다는 부담을 내려놓는 순간 뇌와 몸은 긴장을 풀고 이완되기 시작합니다. 우리는 수면을 통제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 잠이 자연스럽게 올 수 있도록 도와주는 역할을 해야 합니다. 오늘 알려드린 방법들은 결국 기다림의 자세를 돕기 위한 도구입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잠을 믿어주는 마음입니다. 약 없이 잠든다는 것이 불가능한 일이 아닙니다. 이제는 잠을 싸워서 이기려 하지 마시고 편안히 기다려주세요. 그 기다림 속에서 여러분의 밤은 분명 달라질 수 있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편안한 수면과 건강한 밤을 위해 저는 앞으로도 계속 곁에서 돕겠습니다. 이 영상이 사랑하는 가족의 잠을 지키는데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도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응원이 더 많은 분들의 밤을 편안하게 만들어줄 수 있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